여러분 안녕하세요. 수능의 날개는 수능의 자신감을 심어주는 정준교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요 드디어 대한민국 넘버원 수능 기출 문제집 자이스토리 고3 수학2의 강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몇 년간 강남인강 전체 영역 수강생 수 1위의 정준교 선생님이 드디어 다시 또 고3 수학2 강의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작년도는 제가 고3 강의를 하질 않았어요. 이제 바뀌는 <laughs> 수능이라 별로 조금 그래가지고 안 했고, 올해 이제 수학2를 막 하게 됐고, 또한 이제 고등학교 2학년의 수학 1 두 가지의 자이스토리 강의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지난 수학 1의 <laughs> 오리엔테이션을 무지 길게 했더니 2학년 친구들이 뭐라고 하더라고요. 오늘 고3 자이스토리 오리엔테이션은요, 아주 간결하고 깔끔하게 끝내고요. 바로 말은 필요 없습니다. 직접 강의를 보시면요, 이 강의를 들을지 안 들을지 여러분이 결정이 될 거고요. 특히 작년도 이제 수능에 30번 문항이 있습니다. 30번 킬러 문항이 있는데 아마 그 문항이 엄청나게 길게 접근을 하고 해야 풀 건데, 나중에 원래는 오늘 그 강의를 보여줄까 말까 되게 고민을 했는데, 그거는 뭐 그냥 선생님 강의 너 잘난 척하는 그런 잘못된 느낌을 또 줄 것 같아가지고요. 그 단원 가서 올해 수능 문제를 선생님이 딱 세 줄 정도로 어떻게 깔끔하게 풀어내는지, 세 줄인가요? 한 네 줄 정도로 풀어낼 수 있는데, 자, 어떻게 그렇게 풀어낼 수 있는지, 그것이 어떻게 개념을 정확하게 접근하고 배우면 그런 풀이가 가능한지를 매 강의에서 보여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긴 말은 하지 않고요. 자, 오늘 오리엔테이션 아주 간결하게 할 텐데, 자, 선생님이 뭐라 그랬습니까? 지금부터라도 확실하게 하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중요한 건 확실히예요. 확실히. 자, 이때 확실히라는 표현이 무엇이냐? 내신과 수능은 분명히 다릅니다. 내신에서는 수능과 다르게 학교 선생님들께서 중요하시다고 생각하시는 문제, 그 다음에 조금은 좀 계산 위주의 이상한 문제들도 있고, 시중 참고서나 문제집에 있는 어려운 문제들을 좀 이렇게 변형한 문제들도 있으면서 그 시간 안에 해결하기가 힘든 그런 시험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수능은요, 전국에 있는 모든 수험생들에게 공평하게 주어지고 공평한 시간 안에 주어지고 그들이 정확한 노력을 했고 제대로 노력을 했으면 반드시 거기에 대한 성과를 줄 수 있게끔 우리의 훌륭한 교수님들 혹은 출제자 혹은 그 출제된 내용들을 감수하시는 분들께서 그렇게 감수해서 내는 시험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수능의 출제 원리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 다음에 그 출제 원리에 입각해서 제대로 된 학습을 한다면 어떤 누구도 확실하게 점수를 맞을 수 있는 그런 시험이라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먼저 요 얘기만 하나 간단히 얘기를 할 텐데 지금 아직 등급이 안 되는 친구들은요, 고난도 문제나 뒤에 3군 사관학교 문제 이런 것들 괜히 건들려고 하지 마시고요. 앞쪽에 있는 문항들, 특히 수능은요, 26문제만 제대로 맞춰도 문과든 이과든 2등급을 맞습니다. 그쵸? 작년 같은 경우에 심한 경우 이과는 말고요, 문과 같은 경우에 8884 그 근처 근방에서 1등급 컷이 결정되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27문제 맞아도 1등급을 맞을 수 있는 시험입니다. 그런데 왜 안 될까요? 나오지 않는 문제들, 쓸데없는 문제들을 가지고 여러분의 시간과 노력을 뭐하고 있어? 잘못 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학습이 어땠든, 지금까지 어떻게 배워왔든 다 잊어버리시고요. 이제부터 선생님이 제시하는 제대로 된 수능의 접근법과 제대로 된 수능의 문제들에 대한 분석, 그리고 어떻게 공부를 지금부터 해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그 제대로 된 OT를 들으시고 그거에 맞춰서 실천하신다면 여러분들 수능 가서 활짝 웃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등급이 나오지 않는 친구들은 그런 어려운 고난이도 문제가 아니라 나머지 25문제, 6문제를 확실하게 맞출 수 있는 실력을 탄탄하게 한 후에 다시 돌아와서 그 기출문제, 그 고난도 문항들 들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그 고난도 문항들에서도 선생님이 미리 책에는 고난도에 가 있어. 야, 근데 이거 고난도 아니야. 이거는 기본으로 알아야 돼. 그런 문제들은요, 미리 기출 분석에서 이거는 꼭 알아야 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그거만큼은 익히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강의의 진행 안내 및 여러분 5등급도 1등급을 받을 수 있는 100점이라는 표현 안 쓰겠습니다. 100점을 맞기 위해서는 조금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5등급도 1등급을 받을 수 있는 3단계 실전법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선생님 강의의 모든 강의에는 기출 분석 및 개념의 날개 달기라는 강의가 붙어 있습니다. 바로 요 OT 후에 강의를 들어보시면 알 겁니다. 자, 그 개념을 반드시 들으셔야 됩니다. 문제를 푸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수학은 개념이라 그러죠. 특히 수능은 개념입니다. 그러면 그 개념이 어떠한 식으로 어떻게 문제에 적용되고 있고 그것을 우리는 반대로 우리가 배운 개념을 통해서 어떻게 접근할지에 대한 정확한 정확한 방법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정확한 개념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모든 친구들이요, 이 강의를 들으려고 마음먹은 친구들은 기출분석 및 개념의 날개 달기 꼭 들으시라고 할 겁니다.
여기에서 모든 내용들이 거의 다 끝나요. 그리고 나머지 문제들 푸는 것들은 어떻게 보면 조금 그 부차적인 문제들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좀 더 연습하는 문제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강의를 듣고요. 되도록이면 그 강의에서 했던 문제 및 선생님이 알려준 개념들을 좀 개념 노트 정리할 수 있는 친구들 정리를 하세요. 나는 이게 시간이 아깝다, 뭐하다 모르겠습니다. 뭐라고 얘기하기는 강요는 안 하겠는데 하시면 처음에는 시간이 조금 드는 것 같고 이 시간에 문제 하나를 더 풀지라고 하는 그런 친구들도 분명히 있지만 나중에 되면 며칠 전에 선생님 그 수강 후기에 어떤 친구 5등급 맞다가 내신 1등급 맞았다고 4등급인가 5등급에서 내신 1등급 맞았다고 한 친구의 수강 후기에 올라왔더라고요. 그 친구 선생님 OT에서 개념 노트 쓰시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강조한 내용들 잘 정리하시고 그거를 기반으로 문제를 푸세요라고 했는데 자기 처음에 힘들었지만 그거 잘 실천했다고 합니다. 뭐 그래서 내신에서 94, 96 뭐 이렇게 맞았다는 것 같은데 훌륭한 친구입니다. 그게 왜 비단 그 친구만의 얘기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여러분이 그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강의의 기출 분석 및 개념의 날개 달기를 꼭 들으시면 거기에 모든 내용들이 있다는 거 말씀 들으시고요. 두 번째, 그리고 나서 우선은 뒤쪽에 교육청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요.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미 자기가 1등급, 2등급 정도의 친구다. 한 3등급 초반이다, 2등급이다. 그런 친구들은 뭐 다 풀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뭐라 그러죠? 고난이도 문항도 다 풀고 그러고 들어도 좋으나 그렇지 않은 친구들, 조금 자기 아직은 3등급 이하, 4등급 이하, 5등급 이하 이런 친구들은요. 자, 우선은 평가원과 수능 기출 문제부터 푸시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난도 문제 처음에 못 하겠으면 안 하셔도 됩니다. 한 바퀴 돌고 다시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런 문제들은 이것이 어쨌든 여기를 듣게 되면 이 문제 최대한 어느 정도까지는 풀 수 있습니다. 스스로 풀려고 하셔야 됩니다. 이게 예능이 아니에요. 지금부터는 여러분이 어떻게 노력하고 어떻게 실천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강의를 듣고 뭐를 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완전히 나는 너무 힘들어요. 5등급, 6등급 미치예요. 그런 친구들은 오히려 그러면 아주 쉬운 문제들, 거의 번호가 있죠. 번호가 있습니다. 기출의 번호들이 있는데 한 15번, 15번, 14번까지 쉬운 4점, 쉬운 3점들, 2점짜리, 아니면 22, 23, 24 정도 그런 거라도 먼저 풀어보려고 하세요. 아예 들으려고만 하지 마시고요. 그것도 안 되면 만약에 난 먼저 못 풀겠어. 그러면 듣고 나서 복습을 하는 뭐 그런 차선책은 있을 수는 있으나 모든 친구들이 기본적으로 스스로 풀고 그리고 나서 선생님의 강의 진행 순서대로 쭉 쫓아오시면서 아, 이 문제를 나는 이렇게 풀었는데 나는 10줄을 풀었는데 선생님 이걸 2줄로 푸네? 한 줄로 푸네? 왜 이렇게 되지?
아, 내가 이런 걸 몰랐구나. 아, 내가 아직 개념을 어느 정도 파악한 것 같다고 생각했지만 실제 적용에 있어서 이러한 능력이 아직은 조금 부족했구나. 그런 차이점들을 찾아가면서 여러분을 채워가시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하루하루 지나다 보면 수능 보는 그날 여러분은 헉, 오늘 처음 만날 선생님과 처음 만난 오늘의 여러분보다 훨씬 더 나아지고 훨씬 더 발전되어 있는 모습으로 수능장에 들어가서 수능 문제를 아주 자신 있게 아주 쉽게 풀 수 있는 실력을 갖추실 수 있으실 겁니다. 두 번째, 그래서 먼저 쉬운 것부터, 못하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못하는 건 여러분의 탓이 아니에요. 그건 선생님이 같이 채우면 돼요. 할 수 있는 데까지 먼저 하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자, 그래서 지금 했던 얘기입니다. 스스로 풀고 나면 선생님의 강의를 들으시면서 틀린 부분들만 들으셔도 좋으나 되도록이면 조금 빠른 순서로 강의를 돌리는 한이 있더라도 자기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혹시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빠르고 좋은 방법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수능은 시간 싸움입니다. 누가 더 빠르게, 더 정확하게, 중요한 건 정확히라 그랬습니다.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느냐의 싸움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작년도 수능 30번 문항 어떻게? 선생님이 세 줄, 네 줄로 풀 건데 그렇게 풀 수 있는 기본적인 그 개념의 접근 방식을 드릴 거예요. 헉, 그게 가능해요? 찾아보세요. 뒤에 풀이 이만큼입니다. 어떻게 그게 세 줄로 풀 수 있어요? 알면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제대로 된 풀이와 접근법을 체화하기입니다. 내 것을 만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할 복습입니다. 그래서 이 책, 자, 분명히 말씀드린데 내가 그 얘기 드릴게요. 여러분이 이 자이스토리 하나 가지고도 충분히 수능 100점까지도 가능합니다. 근데 왜 100점이 안 나올까요? 많은 친구들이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는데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이 책 풀고 저 책 풀고 이 책 풀다가 자기가 진짜로 모르는 부분, 자기가 놓친 부분들을 정말로 놓치고 계속 쌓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막상 일반적인 시험에서는 그걸 못 찾고 있다가 수능장 가서 그게 탁 하고 나오는 거야. 근데 내가 놓쳤는지도 모르고 가는 겁니다. 그런 실수는 이제 반복하면 누구한테도, 어느 누구한테도 하소연할 수 없습니다. 왜? 이제부터 수능은 여러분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그 옆에 있는 친구들과의 등급 싸움이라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나 스스로를 극복하고 나 스스로의 현재 상태에서 보다 나은 나 자신이 되기 위한 싸움이지 옆에 있는 친구들을 밟고 일어서고 이런 싸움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이 깨달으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놓친 부분들, 그 다음에 내가 빠뜨린 부분들, 시간이 지나서 잊어버린 부분들, 그것을 내 것으로 정확하게, 선생님 체화라는 말 되게 좋아하는데 체화, 내 몸이 저절로 하는 거야. 그냥 막 계산해.
막 머리랑 상관없이 손이 지 혼자 계산하고 있어. 옛날에 영어 단어 외울 때 그런 거 있었잖아요. 막 외우다 보면은 몇 번 쓰다 보면 손이 먼저 써. 머리보다 손이 먼저가. 그런 식으로 수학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체화를 하기 위해서 자, 뭐라고요? 이 책을 가지고 3번 이상 푸세요. 3번. 최소 2번입니다. 3번 이상. 세 번째에는 틀린 문제만 다시 봐도 되고요. 중요하다고 했던 것만 다시 봐도 되는데 2번은 정독으로 2번은 푸셔야 됩니다. 풀었던 문제 또 푼다? 시간 아깝다? 그런 생각을 가진 친구들이 망하는 겁니다. 요 얘기만 하나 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정말 공부를 열심히 했던 선생님 제자들 보시면요. 어떻게? 그리고 특히 매년 수능의 선생님이 지금 매년 뭐 가형이든 나형이든 만점자들이 생기고 있는데 몇십 년이 그 친구들 매년 그런 친구들을 보면요. 선생님이 시킨 대로 또 준 문제, 어떤 문제 3번, 4번을 줘요. 그래도 그 친구도 꿀말 없이 풀어요. 근데 어설프게 공부하고 어설프게 한 2등급 초반에서 어설프게 공부 이런 놈들이라고 쓸게요. 이런 놈들이 잘난 척한다고. 아니 선생님 저번에 줬잖아요. 나 답 알아요. 답 알면 뭐 할 건데. 막상 풀다가 막히는데 지가 못 풀어요. 지 손으로. 대충 어디를 기억하고 답은 기억하는데 막상 그 중간 풀이 과정을 다 자기 스스로 해내지는 못합니다. 더하면 잔소리겠죠. 네. 그런 마음들 조금 버리시고 처음부터 다시 하겠다, 다시 하는데 확실히 하겠다는 마음으로 선생님과 같이 하신다면 여러분 올 수능에서 정말 밝게 웃으시면서 수능장을 나올 수 있는 그런 실력은 선생님이 확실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OT는 간단하게 끝낼 겁니다. 바로 제일 중요한 다른 얘기하지 않습니다. 강의로 보여드립니다. 강의에서 이 강의가 어떻게 진행될지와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는 그 생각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자, 바로 다음 수학의 <laughs> 모녀가 뭐니 모녀가 <laughs> 네, 함수의 극한 개념의 날개 달기 기출 분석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수능의 날개를 나는 수능의 자신감을 심어주는 정준교 선생님이었습니다.